기계 설계의 편의성을 높이는 ZWCAD LM. ZWCAD 엘엠은 쓰리디로 작업한 STEP 파일을 호환하여 제조업 현장에서 필요한 투디 설계 작업을 더욱 완벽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지더블유 쓰리디로 쓰리디 모델링한 부품을 ZWCAD 엘엠으로 불러와 분해도 작업을 진행해 보았습니다. 쓰리디 모델의 분해도 작업을 위한 주요 기능과 설계자라면 꼭 필요한 LISP까지 알아보겠습니다. ZWCAD 엘엠은 지더블유 쓰리디와의 뛰어난 호환성 덕분에 투디 객체를 쓰리디 모델링에 즉시 활용할 수 있습니다. ZWCAD 엘엠에서 객체를 컨트롤 C로 복사한 뒤 지더블유 쓰리디 스케치에 컨트롤 V로 붙여넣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삽입된 객체는 지더블유 쓰리디의 모델링 작업에 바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쓰리디 모델링 작업을 진행하면서도 기존의 투디 설계 데이터를 손쉽게 연계하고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와 반대로 지더블유 쓰리디에서 모델링한 형상을 ZWCAD 엘엠으로 불러와 도면을 작성하는 작업도 매우 간편합니다. 지더블유 쓰리디에서 모델링한 부품의 투상도를 배치하고 디더블유지 파일로 변환합니다. 그리고 ZWCAD 엘엠에서 해당 파일을 열고 추가 작업을 진행하여 도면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지더블유 쓰리디와 ZWCAD 엘엠을 함께 사용하면 투디 설계와 쓰리디 설계의 유연성을 높여 효율적인 설계 프로세스를 실현할 수 있습니다. ZWCAD 엘엠으로 약 이백 메가바이트의 STEP 파일을 열어보았습니다. 느릴 줄 알았지만 지연 없이 로드되었고 빠르게 핸들링이 가능했습니다. 이보다 더 복잡한 쓰리디 모델 데이터를 불러와도 처리 속도가 빨라 설계 작업의 효율성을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ZWCAD 엘엠은 투디 wireframe, 음영, 엑스레이 등 총 아홉 가지 view style을 지원하여 설계자가 상황에 맞게 데이터를 시각적으로 검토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특히 view style 전환 시 그래픽 성능이 최적화되어 타사 대비 두 배 이상 빠른 전환 속도를 자랑합니다. 이러한 성능은 설계자가 복잡한 모델을 다룰 때도 원활하고 효율적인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지더블유 쓰리디에서 모델링한 STEP 파일을 ZWCAD LM에 불러와서 분해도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STEP Import 기능을 사용하여 STEP 파일을 불러옵니다. 그리고 쓰리디 gizmo 기능을 사용하여 부품을 적절한 위치로 이동시킵니다. 쓰리디 gizmo 기능으로 부품의 축척, 이동, 회전 등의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부품 번호를 삽입하고 부품 리스트를 작성하면 빠르고 정확하게 분해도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협력 업체로부터 STEP 파일을 받아 부품도를 작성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투디 캐드 환경에서는 쓰리디 모델링 파일을 편집하는 데 어려움이 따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ZWCAD LM은 STEP 파일을 완벽하게 호환하여 여러 부품으로 이루어진 조립품을 분리하고 각 부품의 부품도를 효율적으로 작성할 수 있습니다. Mview 기능을 사용하면 투상도를 손쉽게 배치하고 부품도를 신속하게 완성할 수 있습니다. 또한 쓰리디 모델을 활용하여 등각 투상도를 배치함으로써 형상에 대한 이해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ZWCAD LM은 지더블유캐드 엠에프지에 비해 제조 특화 기능이 일부 제한적이지만 LISP이 지원되어 반복 작업을 자동화할 수 있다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특히 기계 설계에서 부품의 중량 계산과 같은 작업을 자동화하여 설계 효율을 높이고 성능 예측과 재료비 산출을 손쉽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 지더블유캐드 코리아의 솔루션 개발팀은 LISP 파일을 직접 제작하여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필요한 LISP은 댓글의 링크를 통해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ZWCAD LM을 통해 더욱 스마트한 설계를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